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토익 성적이 나왔는데, 지금 제가 <laughs> 아침에서 뭐 좀 머리도 이렇게 좀, 그렇고 뭐 부시시한데, 그쵸? 우리가 새벽 7시부터 열심히 또 공부했어요.
네,
제가 사랑하는 우리 제자 용진이에요. 용진인데요. 오늘 성적이 나왔는데, 우선은 용진아, 이게 점수가 735점부터 965점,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나중에 저희 카페로 보세요.
네.
735점에서 965점으로 나와가지고 이번에 대단히 너무 좋은 성적으로 이렇게 또 토익을 졸업하게 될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리 그 용진이 700점대에서 700점대 초중반에서 이제 965점에서 정말 아주 너무 고득점으로 졸업을 하게 됐는데, 피트 준비하고 있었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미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합격. 나 약 어떻게 좀 드시겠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laughs>
너무 축하드리고, 용진아, 어떻게 공부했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 우선 너무 이렇게 막막해가지고 맨 처음에 이제 일단 강남 여기 YBM 센터에 와서 쌤이랑 일단 상담을 받았어요. 쌤이,
저하고 맞아요. 네, 기억나고 있어요. 네.
쌤이 너무 친절하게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상담해 주셔가지고 쌤이 이제 새벽반 7시 20분이랑 8시 반, 그리고 토요 비법반 오전 오후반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일단 8시 반 수업이랑 그 토요 비법반 진짜 무조건 추천드려요.
왜? 왜? <laughs> 왜? 왜요? 왜요?
아니,
예, 뭐 차이가 있나요?
일단 아침부터 공부하는 거, 그게 일단 태도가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일단 쌤이 되게 좋은 자료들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막 쌤이 일단 비법반에서 되게 막 많이 찝어주시는데, 그게 시험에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무슨 출제 위원이신 줄 알았어요, 쌤이.
엄마요. 제가요? 아이고, 여러분. 우리 용진이가 이렇게 또 이렇게 뭐, 저 이렇게 막 띄워준 것 같은데, 우선은 용진이 네가 열심히 했어요. 너무 열심히 했고, 개인적으로는 새벽 시간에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이 좀 좋다고 생각해요. 우선은 그 새벽을 깨우리라. <laughs> 열심히 공부하신 우리 용진이한테, 하고, 좀 8시 반 수업하고 7시 20분 같은 좀 문제가 좀 상당히 되게 방대하게, 정말 방대하게 수업을 하고 있고, 아마 우리 그 990점 만점 받았던 친구들 후기를 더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지만은, 좀 양이
아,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죠. 그 양이 되게 많고, 또 그 양 자체가 또 되게 퀄리티도 되게, 그쵸?
되게 좋아요.
예. <laughs> 뭐라고 얘기할 수 없겠지만은, 근데 그게 또 그대로, 이렇게 또 하고, 비법반 같은 경우는 진짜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비법반, <laughs> 아, 네.
<laughs> 우선은 좀
네, 그냥 진짜
그쵸? 네, 그래요. 예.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꼭 추천드려요. 이렇게 꼭 추천드리고.
추천드립니다.
<laughs> 용진 알 때는 추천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말해봐. <laughs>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좋아요. 예, 네, 이렇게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네.
우선 700점 초반에서 이렇게 그것도 정말 짧은 시기에, 너무나 짧은 시기에 어떻게 보면 또 한 달? 그쵸? 한 달 정도 뭐, 그쵸? 그 시기에서 730점에서 965점으로 왔다는 그 케이스는 정말 우리 용진이가 정말 이제 목표하고 있는 그 골에 분명히 도움이 되는 토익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이제 우리 용진이처럼 용진이가 했어! 용진이가 했다고! 그치?
네.
열심히 했는데 그 정말 했잖아.
네. 진짜 너무 좋아요.
그치? 너무 좋지?
네.
또 울겠다, 너. <laughs> 그래요.
<laughs>
이렇게 감성이 풍부한 친구랍니다. 너무 축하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토익 점수를 졸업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꼭 토익 졸업하시기 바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분명히 노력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그 노력으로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기왕이면은 저랑 같이 공부하면 좋고요. <laughs> 자, 명품 토익 라이언쌤이었고요. 우리 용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여러분도 꼭 좋은 성적으로 토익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안녕!